안녕하세요. 원숭이 뉴스입니다. 꽃사슴 장민호가 광고를 함께 촬영했던 시니어 모델 조용준과 찍은 기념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올리즈의 광고 촬영 현장에서 만난 장민호와 시니어 모델 조용준은 다정하게 셀카도 찍고 조용준의 어머니에게 영상 메시지까지 전하며 훈훈한 분위기를 연출했는데요. 사진 속 장민호는 광고 촬영 스튜디오에서 블랙 슈트를 입고 빠져들 것 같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조용준과 함께 카메라를 응시했습니다. 이어 공개된 영상에서는 안녕하세요. 장민호입니다. 오늘 광고 촬영 왔는데요. 아드님과 함께 촬영을 잘해서 좋은 광고가 나올 것 같습니다. 건강하시고 아드님도 잘 되도록 응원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 화이팅! 이라고 전했습니다. 영상 내내 시종일관 밝은 미소로 보는 사람을 심쿵하게 한 장민호였는데요. 무엇보다 광고 촬영 현장에서 조연 배우 어머니에게 영상 메시지까지 전할 정도로 촬영장 분위기가 좋았고 메시지 내용도 어머니의 건강을 생각하는 장민호의 착한 심성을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한편 장민호는 신곡 정답은 없다를 발표하고 활발한 활동 중에 있으며 예능 갓파더, 화요일은 밤이 좋아, 주접이 풍년에서 엠씨로 독보적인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시니어 모델 조용준은 다수의 드라마, 씨에프에서 활동하는 중년의 꽃미남 배우로 최근 장민호와 함께 올리즈 광고를 촬영했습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